대전의 한 고속도로 휴게소 쓰레기 집하장. 평소엔 20톤짜리 수거통이 꽉 차는데 2주가량 걸렸지만 이번 연휴 고작 닷새 만에 넘칠 정도로 가득 찼습니다. 마시고 버린 음료수병 등 플라스틱도 1톤가량의 커다란 쌀포대로 15자루 넘게 모였습니다. 분리수거 없이 뒤섞여 버려진 쓰레기들은 하나하나 손으로 다시 분류해야 합니다.
페트병 안에 소변을 넣어서 버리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애기들 기저귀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쓰레기 더미 사이에선 고장난 선풍기부터 두꺼운 이불, 옷가지 등도 잔뜩 나옵니다. 아예 집에서부터 가지고 온 걸로 추정되는 생활 쓰레기들입니다. 상주 인력이 없는 인근 고속도로 졸음 쉼터도 엉망이긴 마찬가지입니다. 고속도로 졸음 쉼터 옆 이런 수풀엔 담배꽁초부터 생수병, 그리고 음식물까지 여러 쓰레기들이 마구잡이로 버려져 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추석 연휴 기간 전국의 고속도로 휴게소와 그 주변에서 수거된 쓰레기는 하루 평균 55톤.
일부 이용객들의 무분별한 쓰레기 무단 투기로 인해 좀 많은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폐기물 등 이런 것들은 각자 집에서 버려주시고.
길 위에 버려지는 양심을 치우기 위해 매년 낭비되는 세금은 20억 원가량. 올해도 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TJB 조형준입니다.